그리스도는 이 집의 주인이시요 식사 때마다 보이지 않는 손님이시요 모든 대화에 말없이 듣는 이시라. 어릴 적 저희 집에도 있었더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 말씀이 성경의 말씀인가 생각했는데 어른이 되고 나서 성경 구절을 아무리 찾아봐도 이 말씀이 없는 겁니다. 이 말씀은 신앙인들이 어떻게 살아가겠다, 우리 가정의 주인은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집집마다 액자를 만들어서 벽에 붙여두었던 신앙적인 격언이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격언 중에 식사 때마다 보이지 않는 손님이시요 라는 이 말씀이 마음에 자꾸 걸렸습니다. 식사 때마다는 수용이 되는데 손님이시라, 예수님이 손님이신가 자꾸 마음에 걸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는 이 문구를 걸지 않아야 되겠다 다짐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제 저녁에 무슨 반찬 해 먹었습니까? 예수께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하셨지만 우리 인생은 때를 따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우리 인생이죠. 직장생활 할 때 성공하는 비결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점심을 무엇을 먹을까 선택을 잘하는 사람이 성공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회식 자리에서 고기를 잘 굽는 사람이 또 성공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우리 인생은 무엇을 먹느냐, 어떻게 먹느냐에 아주 민감한 존재입니다. 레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에서는 마태라고 표현을 하죠. 이 마태의 직업은 세리입니다. 일 세기에 세금을 징수하는 것은 직접세와 간접세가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직접세들, 토지세나 인두세 같은 직접세는 로마 관청을 통하여서 직접 거두어 드렸습니다. 반면에 판매세나 관세나 무역세나 기타 세금은 간접세로 분류해서 위탁받은 개인을 통해서 징수를 했습니다. 이 위탁받아서 간접세를 징수하는 사람을 텔로네스라고 하는데 바로 세리를 말하는 겁니다. 주로 로마인이 아니라 식민지의 피지배계층 중에서 선택을 해서 텔로네스, 세리로 임명을 했던 겁니다. 뒤에 나오는 삭개오 같은 경우도 알키테로네스 이 간접세를 징수하는 세리들의 우두머리를 나타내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세리는 유대인들의 복지와 유대인들의 정부를 위해서 세금을 거두는 것이 아니라 로마 정부를 위해서 세금을 징수하다 보니까 유대인들로부터는 멸시받는 대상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로마 정부가 이 세리들에게 월급을 주어서 딱 징수해야 될 세금만 거두는 것이 아니라 세리 이 사람들도 잘 먹고 잘 살아야 하기 때문에 세금을 더 많이 징수합니다. 백 원을 징수해야 한다면 백오십 원 또는 이백 원을 징수해서 백 원은 로마 정부에 보내고 나머지는 자기 주머니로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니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이 세리가 아주 나쁜 사람들입니다. 또한 이 세리는 유대인들의 세금만 징수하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 있는 이방인들의 세금도 거두어야 하기 때문에 이 세리는 이방인들과의 접촉도 아주 많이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그 과정에서 유대인들이 봤을 때는 아, 저 사람은 부정한 사람들과 접촉하는구나, 부정한 물건을 만지는구나, 결국 부정한 존재로 간주가 됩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은 이 세리를 동족의 피를 짜내는 악독한 직업군이요, 부정한 사람들과 만나는 부정한 세력이라고 간주하니 멸시의 대상이요, 죄인으로 간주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께서는 이런 세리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세리가 어디에 있었다고요? 세관에 앉아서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세리가 지금 부정하고 죄악된 일을 행하는 가운데 예수께서는 세관을 찾아가셔서 레위야, 나를 따르라 명령하시는 겁니다. 그러자 또 이 세리가 기가 막힌 답변을 합니다. 예, 예수님 하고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자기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저나 여러분처럼 뭐 별로 가진 것 없는 사람이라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기가 그나마 쉽지요. 그런데 이 세리처럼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은 자기의 가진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른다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세리 마태는 자기의 모든 것을 버려둡니다. 기득권을 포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따릅니다.
이쯤 되면 삭개오가 슥 지나가지요. 삭개오는 어떠했습니까? 마태와는 구별되게 자기의 기득권을 포기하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 제가 세리의 직장을, 세리장의 계급을 내려놓고 저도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 제가 다른 사람들의 것을 착복한 게 있다면, 불법으로 징수한 게 있다면 제가 네 배를 갚겠습니다 라고 고백은 했습니다마는 자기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르지는 않았습니다. 세리 마태는 자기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기에 어쩌면 그 부분 때문에 예수께서 세리 마태를 열두 사도 중에 한 사람으로 선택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 나섰던 마태가 마지막으로 자기 집으로 예수님을 초대해서 큰 잔치를 베풉니다. 오 장 이십구 절입니다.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았더라. 이 잔치 자리에는 마태 자신만 참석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동료들도 대거 초청을 해서 예수님과 함께 식탁을 마련합니다. 마태가 잔치를 베풀어 식탁을 베푸는데 예수님을 위하여 베풉니다. 예수님은 마태가 베푼 이 식탁에 함께 앉아서 식사를 하십니다. 예수께서 세리를 비롯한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시는 것을 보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비방을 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이 말인즉슨 겉으로는 제자들을 비방하지만 예수 당신도 마찬가지다. 어떻게 죄인과 세리와 함께 앉아서 식사할 수 있느냐? 저 부정한 사람들과 함께 식사할 수 있느냐? 너희들도 부정해지는 거다. 이렇게 비방을 하는 겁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얼마 전 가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께서는 혼인잔치 식탁에 함께 앉으셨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죄인임을 고백하지를 않았습니다. 그저 잔치집에서 내어주는 음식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는 기쁨을 누렸을 뿐입니다. 하지만 오늘 마태가 베푸는 이 식탁은 죄인들의 식탁 자리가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들과의 식사를 부인하지 않으십니다. 맞다. 너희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말하는 것처럼 나와 나의 제자들은 지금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고 있다. 맞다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 목적이 있다는 것을 선포해 줍니다. 뭐라고요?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죄인을 부르러 왔고 이들을 회개시켜서 죄 사함을 얻게 하려 함이다 라고 선포해 주시는 겁니다. 앞절에 보면 이십 절에 예수께서 침상 중풍병자에게 선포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친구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예수께서는 죄 사함을 받았다는 증거의 표시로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식사할 수 있는 사람은 너희들 바리새인이나 서기관처럼 죄 없는 존재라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너희들이 아니라 죄인임을 고백하는 바로 이 사람들이 나 예수와 함께 식사할 수 있는 사람이고 이들이 바로 죄 사함을 받을 존재라고 선포해 주시는 겁니다. 내 어부들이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예수께 베드로가 한 말이 있습니다. 주여, 나를 떠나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바로 죄인이라고 고백했던 베드로와 내 어부가 마태가 베푼 이 식탁에 함께 앉아서 예수님과 식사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다는 것은 죄인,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이고 회개하는 과정이 있었던 것이고 예수님으로부터 죄 사함을 받는 거룩한 은혜가 베풀어진다는 것입니다. 다만 죄인임을 고백할 때 두리뭉실하게 고백해서는 아니 됩니다. 무슨 죄인지는 알 수 없사오나 그저 죽을 죄를 지었나이다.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다 용서하옵소서. 이런 죄의 회개가 아니라 아주 구체적인 회개가 필요한 겁니다. 삭개오가 그랬죠. 제가 착복한 것, 불법으로 징수한 것은 네 배로 돌려주겠습니다. 회개 열매도 맺겠다고 예수님께 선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죄를 고백하고 회개 열매를 맺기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사 이 마태의 식탁은 죄인의 식탁에서 구원의 식탁, 생명의 식탁으로 변화됩니다. 우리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펼쳐졌던 빈들의 식탁을 기억합니다.
오천 명, 수만 명이 함께한 그 자리에 사람들은 그저 물고기를 먹고 떡을 먹는 것에 그쳤지만 예수님과 제자들은 그 자리가 생명의 식탁이라는 것을 체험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 중에 예수님께 나아가서 또 다른 기적을 요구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을 위한 양식을 주시는 분인데 그것이 곧 말씀이라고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또한 마가의 다락방에서 최후의 만찬을 펼치실 때 예수님의 살과 피를 주시면서 생명의 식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지리라. 아멘. 엠마오로 갔던 두 제자와 함께 예수께서는 식사하시면서 그들에게 떡을 떼사 축사하여 먹이실 때 그들은 생명의 식탁을 체험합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아멘. 처음에는 죄인으로서 예수님과 함께 식탁에 참여할지 모르지만 예수님께서 그곳에 임재하시고 그곳에 예수께서 주시는 생명의 떡을 먹는 순간 그 식탁은 생명의 식탁으로 바뀌는 겁니다. 예수님의 식탁은 죄인들의 식탁에서 생명의 식탁으로 바뀌는 귀한 은혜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식탁은 사명의 식탁으로 바뀝니다. 예수님은 그저 피를 주고 살을 주는 것에서 만족하지 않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게끔 시키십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갈릴리 바다에서 일곱 제자들을 만나셔서 그 일곱 제자들에게 친히 조반을 지어 주신 것을 기억합니다. 예수께서는 식탁을 베풀어 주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그 일곱 제자들에게 내 양을 먹이라고 할 때 무엇을 먹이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풀을 뜯어 먹이라고 하셨겠습니까? 아닙니다. 내가 지난 삼 년 동안 너희들에게 가르친 하나님 나라의 천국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먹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베풀어 주신 사명의 식탁입니다.
죄인들의 식탁이 생명의 식탁으로, 사명의 식탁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렇게 사명의 식탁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천국 혼인잔치의 식탁을 베풀어 주십니다. 가나 혼인잔치에서는 그저 먹고 마시는 것에 끝났다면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이 천국 혼인잔치에서는 예수님이 친히 생명의 떡이 되셔서 다시 한번 생명의 떡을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가 주시는 말씀으로 생명수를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가 주시는 은혜로 생명의 열매를 베풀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생명의 식탁, 사명의 식탁, 천국의 식탁에 동참하기를 원한다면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죄인들의 식탁에 참여해야 합니다. 마태가 그랬던 것처럼, 세리들이 그랬던 것처럼, 많은 죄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먼저 죄인들의 식탁에 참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예수님을 모셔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죄인들의 식탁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통하여, 섬김을 통하여 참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세상 속에 나아가서 직장에서, 지역 속에서, 가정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죄인들의 식탁을 펼칠 때 예수님께서 그곳에 임재하사 그 죄인들의 식탁의 호스트가 예수님이 되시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걸음으로, 우리의 의지로, 우리의 걸음으로 이 예배당에 나와 예배드리지만, 죄인들로 이 식탁에 참여했지만, 이제는 예수님께서 이 예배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 삶에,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인들의 식탁을 베풉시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찾아오시도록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예배의 식탁, 섬김의 식탁, 나눔의 식탁을 베풉시다. 그리하면 예수께서 그 자리에 임재하시어서 주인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베푸시는 그 생명의 식탁, 사명의 식탁, 천국의 식탁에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영생의 기쁨, 사명의 기쁨, 천국의 기쁨을 나눕시다. 아멘.